쪼물딱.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유일하게 부시에 들어가도 모습이 보이던 씹쓰레기 챔피언 아우렐리온 솔이 32년 만에 리메이크를 받고 입냄새 공격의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하였는데, 오늘은 별의 창조자 아우렐리온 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입냄새 한 방에 코끼리 코도 찌부시켜버리는 이 녀석의 이름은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입니다.
아, 코가 실시간으로 막혔다 뚫렸다 막혔다 뚫렸다 그래. 뚫어뻥이야 거의. 뻥. 뭐지? 여기서 일부러 애니비아 스턴에 맞아야겠다.
미드에 갱으로 온 앨리스. 이에 왕꿈틀이 입냄새벌레가 일부러 스턴을 맞아 냉동닭을 유인한 뒤 평타 2 평타를 때림과 동시에 입냄새 공격을 퍼부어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이때 냉동닭이 달걀로 변신해봤지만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의 지독한 입냄새 공격에서 살아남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제발 잡아줘. 엉. 느려져라 머리 머리. 뚜라.
대포 미니언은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감히 별의 창조자 앞에서 깝죽거리는 오로카모노.
리븐네.
이에 분노한 왕꿈틀이 입냄새벌레가 WEQ 궁극기를 사용하여 냉동닭을 통닭으로 구워버린 뒤 통닭 타는 냄새에 정신을 못 차리고 달려드는 개한테 신형만씨의 발냄새보다 120배는 더 지독한 입냄새를 퍼부어버리면서 먹잇감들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아! 오! 오!
쪼물딱.
오! 오! 오!
겁도 없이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의 영역을 침범한 오로카모노. 이제 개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쪼물딱.
마이크 누구야? 아, 마이크 켜가지고 내가 못 먹었잖아, 킬. 누구요? 뭔 소리지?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왕꿈틀이 입냄새벌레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WQ를 사용하여 냉동닭을 쓰러뜨린 뒤 이 스킬의 처형 효과로 미세먼지를 박멸시킴과 동시에 애쉬벨롬한테 입냄새를 퍼부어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안 죽냐? 아씨, 안 죽네. 뭐야, 너는.
아침에 먹은 민트초코 비빔밥이 잘못된 것인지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는 냉동닭.
여기다 박아야 돼.
쪼물딱.
오, 야, 뭐야? 어? 이거 내 데미지 아니겠지? 아니, 방금 뭔가 터졌는데? 설마 이게 똥가루를 많이 모은 아우렐리온 솔의 저 그 시기 처형 데미지?
성장을 마치고 성충이 되는 왕꿈틀이 입냄새벌레는 자신이 창조한 별을 떨어뜨릴 수 있는데, 이때 표적이 된 먹잇감은 도망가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쪼물딱.
붕. 오!
쪼물딱.
오!
쪼물딱.
오! 아이씨!
쪼물딱.
내가 뭐 한 건가? 뭔가 재밌는데? <laughs> 하지만 이건 못 참지.
또다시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의 영역을 침범한 오로카모노. 이제 냉동닭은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건 못 참지.
쪼물딱.
마이!
허락도 없이 뱀장어를 섭취 중인 우매한 먹잇감들. 이때 리븐이 공격적으로 들이대자 왕꿈틀이 입냄새벌레는 EWQ를 마침과 동시에 애쉬 궁극기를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한 뒤
어어어어. 오!
쪼물딱.
<laughs> 마이! 안 되지 이 자식들아. 어? 나 아우솔이야. 우주 대 거시기라고. 어? 뭔 소리지?
슈퍼 미니언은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처형 데미지 쏠쏠하네 근데 솔직히.
왕꿈틀이 입냄새벌레를 쓰러뜨리기 위해 사방에서 모여드는 먹잇감들.
좋은데? 이거 애니비아 물어야 되는데 할 거면.
하지만 별의 창조자인 왕꿈틀이 입냄새벌레에게 녀석들은 그저 똥찌끄레기에 불과했습니다.
와 미친, 이게 용이지 씨부레. 오! <laughs> 마이! 아씨, 아니 야.
게임은 어느새 후반 풀템에다가 똥가루를 42,600개나 모은 왕꿈틀이 입냄새벌레.
왜 또 3이라는 왜 물렸어?
더 이상 왕꿈틀이 입냄새벌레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왜 내가 맞으면.
왕꿈틀이 입냄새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와우.